오늘도 안녕하신가요? 나미사랑의 시읽나봄 46번째 시간. 오늘은 특별하게 숙옆의 희의 번개팅과 곁들인 이야기를 할게요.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번개팅을 하기로 하긴 했는데 펑크를 내려고 두 사람이 역정모의를 했어요. 그런데 우리들만의 문화해설사가 있거든요. 장소를 즉석에서 정한 영숙님이 밀양 위양지를 추천했답니다. 창원에서 가깝고 생태 모시고 반나절 왔다 갔다 하면은 충분하다. 그래서 아, 그 정도는 괜찮겠구나 하고 따라갔어요. 저는 사실 밀양 위양지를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. 근데 거기 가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세상에 온 것 같았거든요. 왜냐면은 나무가지 끝부분이 변형되어서 구멍이 나가지고 있는 나무들이 좀 눈에 많이 띄었는데 그 구멍을 통해서 다른 세상으로 가는 길목이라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나무들의 형태가 거의 예술적이고 다 스토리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비들이 계속 왔기 때문에 생태 그 자연과 어우러진 그 초록이 빛을 막 발산하고 물의 그 수량도 많아져 가지고 있어서 풍부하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가까이 있으면서 밀양위양지 못 가보지 않은 분들은 한 번쯤 편안하게 다녀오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초록들이 정말 항상 저는 그 초록에 대한 어떤 연민의 정을 가지고 있는데요. 연두, 녹색, 초록, 찐녹, 초록도 너무 다양하죠. 근데 거기서 제가 어떤 시를 발견했을까요? 오규원 시인의 한잎의 여자가 막 생각이 막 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읽나봄은 한잎의 여자로 선물해드리겠습니다. 한잎의 여자, 오규원. 나는 한 여자를 사랑했네. 물풀의 나무 한 잎같이 쬐그만 여자. 그 한 잎의 여자를 사랑했네. 물풀의 나무 그 한 잎의 솜털, 그 한 잎의 맑음, 그 한 잎의 영혼, 그 한 잎의 눈. 그리고 바람이 불면 보일 듯 보일 듯한 그 한 잎의 순결과 자유를 사랑했네.
정말로 나는 한 여자를 사랑했네. 여자만을 가진 여자. 여자 아닌 것은 아무것도 안 가진 여자. 여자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여자. 눈물 같은 여자. 슬픔 같은 여자. 병신 같은 여자. 시집 같은 여자. 영원히 나 혼자 가지는 여자. 그래서 불행한 여자. 그러나 누구나 영원히 가질 수 없는 여자. 물풀의 나무 그림자 같은 슬픈 여자.
결혼 요번 올 4월에 날 잡았는데 코로나 터지는 거야. 스몰 웨딩을 했어요. 8월에 도저히 안 돼서 그렇게 어쩔 수 없이 제가 아버지가 이제 혼인신고 여자 쪽이 좀 불리하니까 혼인신고부터 하자 혼인신고를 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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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남자 직장.